오늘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누가복음 이 장 팔 절에서 이십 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누가복음 이 장 팔 절에서 이십 절, 신약성경 구십 년입니다. 십, 어, 누가복음 이 장 십삼 절 십사 절 두 절만 우리 다 같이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십삼 절입니다. 홀연히 허다한 천군이 그 천사와 함께 있어 하나님을 찬송하여 가로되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기뻐하심을 입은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아멘.
참 좋으신 우리 아버지 귀한 아기 예수를 우리에게 큰 선물로 허락하시고 영육간에 힘들고 아프고 속상하고 만족함이 없는 모든 분야에 정말 그 구원 전권을 우리 아기 예수님께 다 일임하시고 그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심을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이 세상의 모든 인생은 하나님과 관계가 끊어졌음으로 말미암아 많이 먹고 많이 누린다 할지라도 그 마음의 허함을 면치 못하며 만족하지 못하고 불안, 염려, 고통, 낭망, 절망 가운데 헤매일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모든 인류에겐 참 위로자가 필요했습니다. 구원자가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만왕의 왕 되신 하나님 아버지께서 아기 예수를 오래전에 이 땅에 보내셨고 우리 대신 모든 것들을 다 감당케 하시며 이제 다시 오실 또한 정말 예수님을 기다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또 그 예수님을 모든 우리 모두의 구원자 되시는 구원주 되시는 예수님을 언제 어디서 하든지 오늘 공적 예배를 통하여 또 생활 속에서 모든 생활 속에 또 우리 주 예수님을 만날 수 있도록 귀한 특권 주심을 감사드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은 즐거운 성탄절입니다. 네, 하나님 아버지께서 모든 인류에게 가장 귀한 선물 우리 아기 예수를 이 땅에 보내셨고 그 다음에 그 모든 일을 이루셨고 이제 그 우리 주 예수님은 다시 오실 것입니다. 지금까지 사시면서 뭔지 불만족스럽고 감사하지 못한 모든 이유는 부분 부분 우리 주 예수님을 온전히 만나지 못한 증거임을 아셔서 제가 지난주에 그랬죠. 공적 예배의 특권을 하나님 자녀에게 주었노라고. 이 공적 예배에 우리 주 예수님을 만난 하이클래스였던 대제사장이었던 시므온이 뭐라고 했어요? 이제는 죽어도 여한이 없다 왜? 그 아기의 주 예수님께 모든 어, 만족, 모든 것들이 다 들어있고 그것이 그 시므온에게 입혀졌기 때문에 그런 완벽한 표현, 그런 이제 고백을 했던 걸 보게 되고, 보잘것없는 여인이었지만 늘 성전을 사모하고 주님께 기도하며 금식하며 하나님 만나기를 사모했던 그러한 여선지자 안나 역시 많은 이들에게 최초로 시므온과 안나가 그렇게 주님을 증언했던 것을 우리는 잘 기억합니다. 그래서 공적 예배 주님을 만나시게 되면 이제 두 번째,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공적 예배 때 만나도 어, 이제 죽어도 여한이 없을 정도로 그렇게 기쁜데, 이제 여러분이 각처에서, 학생은 학교에서, 직장인은 직장 생활 속에서, 가정주부는 집에서 부지런히 일한 속에서 주 예수님을 만난다면 그 공부가, 그 직장 생활이, 그 가사일이 하기 싫을까요? 너무너무 기쁘게 감사 감격으로 바꿔져 버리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 아버지께서 시키신 일이며 아버지 앞에서 살아가기 때문에 세상 사람들이 맛보지 못한 기가 막힌 그런 놀라운 은혜를 체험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목이 생활 속 예배의 특권이라. 예배당에만 하나님이 계시는 게 아니라는 거. 모든 생활 속에서도, 학교에서, 직장에서, 가정에서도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 함께 계신다는 거. 그래서 예배를 드릴 수 있다는 거. 예배는 뭐냐면 우리 영육간에 좋은 거 주시기 원하셔서 하나님 아버지께서 부르시는 거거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응답하는 게 예배입니다. 여러분, 이게 정말 어, 저희들도 이제 보면서 어, 기도 중에 예배 중에 주님 만난 그 기억이 평생을 가요. 그리고 그것을 끝나지 않고요. 그런데 하루는 저 같은 경우에 부엌에 설거지 하는데 주님이 임하신 거예요. 그게 삼 일이 가는데 정말 살맛이 났어요. 아, 예배당에만 하나님 아버지가 계시는 게 아니었구나. 학교에서도 직장에서도 가정에서도 우리 하나님 아버지가 내 아버지로 함께 계셔 주시구나. 제가 언젠가 이제 그 부분을 좀 깊이 다, 나누려고 합니다. 왜 예수님은 천군 천사 대동하시고 대단하게 메시아가 나왔다고 온 세계 떠들썩하게 등장을 하셔야지, 왜 그렇게 아무도 알아보지 못한 초라한, 어디예요? 그 짐승들이 먹는 여물통에, 그리고 어, 또 보자기도 요즘 같으면 최고 비싼 보자기가 뭐예요? 실크? 뭐 공단? 막 빛이 번쩍번쩍 나게, 여러분 아기 예수 그 말구유가 뭐 빛이 번쩍번쩍 났지만 그게 영적인 것이지 정말 냄새나고 초라하고 그 어, 여물통에 그 포대기 아시죠?
안 좋은 그 포대기에 누워서 그 아기 예수가 온 세상을 구원할 자라고 하니 믿어질 사람이 있을까요? 없어요. 그게 사실인데도 불구하고. 근데 오늘 본문에 최초로 예수님을 만난 그들이 있습니다. 그들의 직업은 그 당시 아주 천한 직업이었어요. 목자들이었죠. 본문에 나와 있는 목자들이 주인은 아닐 것 같아요. 주인이 밤새 잠 안 자고 그 양들을 지킬까요? 천직이면서 아마 종과 노예 품꾼이지 않았나. 근데 본문에 보니까 어, 글쎄 주인일 수도 있을 수도 있겠지만 하여튼 여러 학설이 있지만 제가 볼 때는 글쎄 주인이라기 보기는 좀 그렇다 싶어요. 어, 맡겨준 그런 양들, 그 지경에 목자들이 밖에서 밤이라, 밤에 그것도 한밤중에 자기 양떼를 지킨 거 보니 예, 어찌하든지 예, 내 처지가 왜 이래 비관하면서 나는 언제까지 이렇게 밤잠 안 자고 양떼만 지켜야 해 원망 불평한 것이 아니었어요. 대부분 깊은 밤은 밤에 그러한 어떤 걸 지켜도 대부분 한밤중에는 잘까요, 안 잘까요? 대부분 잔 것 같아요. 그죠? 그런데 여기 오늘 본문에 보니까 이제 예수님께서 탄생하셨죠. 그리고 그 칠 절에 맏아들을 낳아 강보로 싸서 구유에 뉘었으니 이는 사관에 있는 곳이 없다, 없음이라. 예수님이 누우실 곳이 없었어요. 그 지경에 목자들이 밖에서 밤에 자기 양떼를 지키더니 현실에 감사한 거예요. 하나님을 내 아버지로 믿어짐에 하나님께서 어, 싫어하시는 직업 외에는 모든 직업이 다 아멘입니다. 아멘. 네. 거기에 최선을 다해야 누구처럼요? 야곱처럼, 아니 요셉처럼, 요셉처럼 최선을 다해. 오늘 역시 여기 목자들도 그 당시에 천한 직업이었지만 그 직업 때문에 원망불평했던 건 아닌 것 같아요. 원망불평했으면 아마 몸이 피곤해서 한밤중까지만 깨어있을 수 없을 거고, 깨어있지 못했더라면 그런 천사들의 음성 또 천사들의 찬양도 못 봤을 겁니다. 오늘 이제 우리 모두가 다 일어나 찬양을 하니까 얼마나 아름답고 감격스럽던지. 그러면서 그 옛날 저들 밖에서 천군 천사가 그 찬양하는 모습은 어 이렇게 어 심사위원이 판단할 때는 누가 일 등일까요?
천군 천사 찬양이겠죠. 그들은 죄가 없기 때문에 얼마나 깨끗하고 정결한 마음으로 주님을 찬양했겠습니까? 그렇지만 우리 하나님 아버지는 오늘 우리의 찬양을 더 기쁘게 받으신 줄 믿습니다. 그래도 천군 천사는 기분 나쁘지 않아요. 그들은 죄성이 없어서 아멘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천사들의 노래를 좀 가르쳐달라 그러죠. 천사들은 겉과 속이 다르지 않잖아요. 완전하게 주님을 찬양했어요. 우리도 점점 점점 그렇게 멋진 그러니까 주님의 나심을 또 다시 오실 주님을 찬양하며 그래 우리 모든 삶이 바꿔지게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진짜 온 여기 보니까 십 절에 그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 이미 우리에게 전화 전해졌거든요. 그러니까 목자들처럼 그렇게 여러분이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리시며 이미 오신 주님을 공적 예배와 또한 학교에서 어, 직장에서 가정에서 꼭 매 순간순간 주님을 만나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정말 우리가 새해에는 한번 해보시자고요. 그러면요, 반석 위에 집을 짓는 사람이 되셔서 하나님의 귀한 말씀이 흔들리지 않고 여러분의 생활 속에 어둠을 비춰지게 되고 넉넉하게 기쁨으로 달려가도록 이끌어 주실 줄 믿습니다. 그 특권이 아기 예수님 오심으로 대신 죽으신 주님으로 우리에게 그 특권이 주어진 거예요. 예배 중에서도 주님을 만날 수 있도록 모든 생활 속에서도 우리 주 예수님을 간절히 원하고 원하고 또 원하면 그 주님을 만날 수 있는 귀한 특권을 주셨어요. 그래서 예배와 생활 속에 하나님 아버지를 만난 믿음의 선진들이 이렇게 이렇게 정말 간증을 해놓은 겁니다. 얼마나 더 이상 어떻게 말로 표현할 수 없어서 이제는 죽어도 여한이 없습니다. 다윗 왕은 얼마나 아버지를 순간순간 공적 제사와 생활 속에서 예수님을 만났으며 시편 전체가 얼마나 다윗이 주님을 찬양하며 기뻐 뛰며 춤추며 우리도 그렇게 자연스럽게 그럴 날이 있겠죠. 그렇잖아요. 그 음악하는 사람들 보니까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전체가 다 악기더라고요. 보니까 그렇게 하면 그렇잖아요. 우리는 하나님의 그 희락의 영이 임하면 그 기쁨을 누리며 우리 내년 성탄 칸타타는 우리 모든 찬양대와 더불어 그렇게 전인격적으로 더 깊이 찬양을 올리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찌하든지 여러분이 지금 처한 현실에 감사 감사 또 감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어, 우리 학생들은 공부를 행복하게 하셔야 돼. 그 다음에 직장인들도 어느 직장에 있든지 간에 감사와 기쁨으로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리고요. 우리 또 주부 여러분들은 가정에서 왜 이렇게 빨래가 많아? 아침 먹고 나면 또 점심해야 되고, 이놈의 설거지는 해도 해도 표도 안 나고, 먼지는 왜 그렇게 오며, 그것도 그 속에서요 청소하다가 주님 만나면 살 맛이 납니다. 음. 그렇게 감사와 기쁨이 넘치는 복된 여러분의 생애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어찌하든지 그 재경에 목자들이 밖에서 밤에 자기 양떼를 지키더니 주님의 임재가 임합니다. 팔, 구절에 주의 사자가 곁에 서고 주의 영광이 저희를 두루 비침에 크게 무서워하느니라. 여러분, 예수님이 모든 것의 기준이며 중심이라 그랬죠. 우리 안에 예수님이 있고 없고 차이는 얼마나 영광스러우냐, 얼마나 천하냐. 내 마음에 주님이 있고 없고는 정말 천국과 지옥의 갈림길이며 또한 승리와 패배의 갈림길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죠? 아버지가 모든 것의 주인 되신 만왕의 왕신 하나님 아버지가 그렇게 정해놓으신 거예요. 그리고요, 아버지께서는요, 하나님 아버지께서는요, 예수님에게 이리만 구원을 타치하지 않으셔요. 예수님에게 몽땅 다 구원의 권한을 다 허락하시고 그 아기 예수를 우리에게 선물로 보내주신 겁니다. 여러분, 이게요, 우리 혼자 믿을 수 없어요. 성령 하나님이 함께 하셔야만 믿어진 겁니다. 그래서 일차원적으로 성령 하나님 여러분이 깊숙이 개입하셔서 믿어짐으로 오늘 성탄절, 그래 다른 날은 몰라도 주님 오신 날이지, 이렇게 이렇게 먼 데서 이렇게 꾸역꾸역 오신 거예요. 성령 하나님 개입하셔서 믿어지게 하신 거예요. 세상에 생각해 보세요. 가장 초라한 그 베들레헴에, 그것도 말 고유의 그 여물통에 아주 아무것도 모르는 그 포대기에 쌓인 아기가 온 세상의 구주, 구세주, 온 세상을 구원할 주님 왕으로 믿어진다는 게 말이 됩니까? 우리가 잘나서 믿어진 게 아니고요. 너무나 좋으신 성령 하나님이 우리 안에 들어오셔서 믿어지게 하심으로 오늘 여기가 여러분 있게 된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요, 단 한 번도 혼자 계시지 않았어요. 하나님 우리 아버지가 여러분과 함께 동행해 주시고 지금까지 살아가고 계신 겁니다. 그게 이제 믿어지면 세포까지 춤을 추고 난리가 난 거예요. 하나님 나와 함께 계신 게 여러분. 이게 알아가는 게 신앙생활이죠. 여러분, 꼭 공적 예배 때마다 주님 만나시기를 부탁드리고요. 요게 이제 습관이 잘 훈련이 되어지면 생활 속에서 순간순간 찾아오신 주님을 보게 되면 여러분의 먹구름, 어두움, 먼 미래에 대한 근심 걱정이 한길 왔다가 몇, 몇 번이죠? 일곱 길로 그냥 소리 없이 다 물러가 버리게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주님의 아기 예수님 오시는 게 바로 온 세상에 미칠 큰 참 좋은 기쁜 소식이다. 예, 주님의 임재가 하니까 처음엔 무서워했잖아요. 무서워했어. 얼마나 불쌍해요. 오늘도 내가 양떼를 잘 지켜야지. 깜빡해가지고 다른 짐승들이 와서 양떼 한 마리를 죽여가버리면 나는 주인집에서 쫓겨, 쫓겨나고 어, 내 자식 새끼는 어떡해. 그래도 어, 내 처지를 비관하고 힘들어하면 깜빡깜빡 잘 수가 있는데 모르겠어요. 하나님 함께 하셨는지 하나님 은혜로 그 현실이 감사했던지 그 한밤중에 어, 잠을 자지 않고 지켰어요. 그래서 주님의 임재를 경험하게 된 겁니다. 여기 영적 의미가 있는 거 아시겠죠? 늘 깊은 잠을 자시지만 깨어있는 거. 경건이 뭐라 그랬어요? 하나님 아버지가 어디서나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 아버지를 기억하며 내 언행 심사가 반듯하게 정말 행동하는 게 경건이라고 그랬잖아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거. 천사의 음성을 듣네요. 천사. 제가 늘 여러분에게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 개개인의 수호 천사가 있노라고. 근데 따로따로 살다가 마지막 날에 안녕하세요 그럼 얼마나 억울합니까? 지금 만나셔. 여러분 개개인의 수호 천사를 만나셔야지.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예수님이 참 초라하게 소리 없이 온 것 같지 보신 것 같지만 지금까지 다 주님이 함께 하셔서 오늘 우리가 여기 있던 겁니다. 우리도 어린아이 때 어찌 보면 부모님들이 별로 해준 거 없는 것 같지만 그렇지 않아요. 소리 없이 말 없이 조용하게 얼마나 자식들을 사랑하며 키웠는지 몰라요. 제가 말했잖아요. 우리 엄마 아빠가 뭐 내가 너를 어떻게 키웠는지 알아? 다 종이에 적어서 말합니까? 저는 아주 아주 아장아장 이렇게 한 돌 전인가 한두 살 때인가 몰라요. 걸을, 걸을 때예요. 걸을 때인데 시골에는 화로불이 있어요? 없어요? 화로불에 덥석 앉았대요. 근데 기억 안 나, 나는. 그런데 그 달 때까지 엄마 아빠가 잠도 안 자고 엄마가 없다가 아빠가 없다가 어, 그냥 웃으면서 하는 소리를 제가 들었어요. 그런데 흉터가 하나도 없더래요. 진짜 없어요. 음? 야, 그렇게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내세우지도 않고 부모님들의 그 보살핌이 있었기 때문에 우리가 있, 있는 것처럼 오늘 여, 여러분 이 자리에 와 계시고 여러분의 신분이 하나님 자녀가 됐고 천국을 보장받는 것은 우리 주 예수님의 정말 소리 없은 희생과 마지막 죽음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이루어진 거거든요. 그래서 신앙이 점점 자라면요, 그 주님께 감사하다는 고백밖에 할 수가 없는 겁니다. 네.
이게 분명히 우리 힘과 능력으로 하나님 자녀 된 거 아니라는 거. 어? 어떻게 그게 믿어집니까? 성령님 함께 하심의 자녀이기 때문에 이게 참 믿어지는데, 천사가 말해, 천사가 무서워 말라고. 하나님을 떠나게 되면요, 두려워하고 무서워하고 힘들어하고 염려하고 관심하고 고통스러워하고 감사하지 못하고 쉼이 없고, 그게 바로 하나님 떠난 자의 그러한 삶이에요. 그래서 무서워 말라. 또 두 번째는 무서워 말라 보라. 두려워 말라, 무서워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음? 그렇게 대단한 사람들도 많았는데 선한 직업이라 일컬음을 받았던 목자들에게 처음으로 이렇게 듣게 된 겁니다. 그러면서 오늘날 다윗의 동네에, 다윗의 동네가 어디죠? 배자로 시작하는 베들레헴. 네, 벳은 어, 집이고요. 레, 레헴은 떡, 떡집. 그래서 이렇게 표현해 예수님이 아기 예수로 온 인류에게 무엇으로 오셨어요? 표현이 그렇지만 떡으로 오신 거예요. 떡. 밥으로, 빵으로. 이 기쁨 여러분 맛보, 맛보시려면 좋은 일만 남았어요. 예? 어, 베들레헴, 다윗의 동네가 베들레헴. 그 당시 유대인들이 가장 이상적인 왕을 다윗으로 칭했거든요. 다윗. 다윗의 혈통으로 오셨잖아요. 그죠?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누구를 위하여? 너희, 오늘 나를 위하여 누가 나셨다고요? 구주. 구주가 구세주, 온 세상을 구원할 주님 임금, 그 뜻이에요. 구주가 나셨어요. 누구를 위하여? 우리를 위하여. 두렵고 힘들고 내 힘으로 살아갈 수 없고 참된 위로가 필요한 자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지금 이 음성을 듣고, 듣고, 듣고 있는 겁니다. 목자들이 너희가 가서 강보에 강보에 쌓여. 우리가 그때 있었으면 좀 좋은 포대기를 해드렸을 터인데 무슨 좋은 포대기겠어요, 그죠? 가까이 거기에 누워 계신 주님, 그게 믿어지게 하신 성령 하나님 얼마나 감사한지. 그리고 점점 더 매 순간 만나보고 싶어하고 더 그, 그 품에 안겨 싶어하고, 참 그렇잖아요. 이게요, 하나님이 깊이 개입하셔 여러분을 역사하기 때문에 이런 반응 현상이 나타나고 있는 거라니까요. 응? 외로워하지 마시고요, 속상해하지 마시고요, 불안해하지 마시고, 염려 근심 걱정하지 마시고요. 그렇게 감사 기쁨으로 우리 모두 달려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성탄절이라 좀 빨리 끝나려고 그래요.
계속 이제 한 말씀을 합니다. 너희가 가서 찬양할 사람이 그렇게 없어. 성령 하나님을 받아들일 사람이 별로 없어요. 다 깊은 잠에 빠져 있어요. 다 깊은 잠에. 이 목자들만 깨어 있습니다. 여러분, 이곳에 주님이 정말 임재해 계시지만 사모하는 이들에게만 만나줄 수밖에 없어요. 어쩔 수 없어요. 응? 목자들에게 부탁을 합니다. 너희가 가서 강보에 쌓여 노예 구유에 놓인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니라 하더니 홀연히 허다한 천군, 그 군대 천사를 말해요. 얼마나 많겠습니까? 홀연히 허다한 천군이 그 천사와 함께 있어 하나님을 찬송하여 가로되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기뻐하심을 입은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누구나 다 그 주님을 만나기만 하면 마음에 사실 쉼을 얻게 되고요. 자기 자신이 아버지께 얼마나 귀한 존재, 얼마나 귀한 사랑을 받는 자인가를 알게 돼서 염려, 근심, 고통이 뼛속에서부터 싹 다 몰아내 버려지고 감사와 기쁨으로 바꾸어집니다. 그리고 찬양을 하고 이제 천사들이 떠나 하늘로 올라가니 그 신비한 걸 다 본 거예요. 목자들이. 참, 목자가 서로 말하되 지금 아마 낙원에서 맞다고, 여러분들 깨어있으라고, 천한 직업도 상관없노라고, 응? 지금 보이는 것이 초라하다고 그 상관없노라고, 주님만 사모하면 주님 만날 수 있노라고. 그렇게 아마 여기 지금 가까이서 우리를 예배를 도우며 지켜보고 있는 줄 믿습니다. 천사들이 하늘로 올라갑니다. 목자가 서로 말합니다. 이제 베들레헴 떡집에 베들레헴까지 가서 어, 주께서 우리에게 알리신 바이 이루어진 일을 보자 하고, 얼마나 성령이 임했으니 행복해하며 기쁘겠어요. 빨리 가서 마리아와 요셉과 구유에 누인 아기를 찾아서 보고 천사가 자기들에게 이 아기에 대하여 말한 것을 고하니 듣는 자가 다 목자의 말하는 일을 기억이 돼 성령님이 함께함으로 믿어지게 하신 겁니다. 마리아는 이 모든 말을 마음에 새기어 생각하니라. 목자가 자기들에게 이른 바와 같이 듣고 본 그 모든 것을 음, 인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찬송하며 또 어디로 가야 돼요? 또 양 지키러 가야 돼요. 예, 걔네들은요, 목자들은 양을 지키면서 다 깊이 깊이 하나님의 아들로 자녀로 성장해 가면서 그 얼마나 행복했겠어요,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 이제 결론을 짓습니다. 일평생 두 가지 잊지 마십시오. 아버지가 드리는 공적 예배가 얼마나 중요하며 얼마나 여러분 삶을 새롭게 변화시키는지, 그 다음에 생활 속의 예배, 하나님이 항상 함께 계시니 마음만 여시면 그 주님을 또한 만남으로 말미암아 영육간에 후회함이 없는 모든 것이 삶의 기준이 되시는 이 주 예수님 모시고 여러분 복된 삶이 이어질 줄 믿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기 예수님 이 땅에 오신 거 환영하며 정말 감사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아기 예수를 우리에게 선물로 보내주심 중심으로 감사합니다. 우리 안에 예수님이 안 계시다면 우리는 참 초라한 벌레만 또 못한 인생입니다만 예수님이 우리 안에 오심으로 영광스러운 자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능치 못함이 없으신 모든 것의 주인 되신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기만 해도 하나님 아버지는 우리의 간구에 귀를 기울이시고 두려워 말라고, 무서워 말라고, 염려하지 말라고, 고통스러워하지 말라고, 고민하지 말라고, 내가 여기 있노라고 목자들이 다른 그런 음성을 듣게 될 줄 믿습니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언제든지 원하기만 하면 주님을 만날 수 있도록 귀한 특권 주신 거 감사합니다. 이 특권은 우리에게는 거저 받은 거지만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독생성자 예수 그리스도 아들을 보내셔 대신 죽게 하심으로 우리에게 주신 귀한 선물이오니 이 특권을 가벼이 생각하지 말게 도와주옵시고 매 순간순간 주님 만남으로 말미암아 감사 감격하며 달려가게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 자비하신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인도 교통 충만케 하심이 하나님과 관계가 끊어짐으로 아무리 많이 갖고 입고 살아도 불안, 염려, 고통, 괴로움, 참 만족을 느끼지 못하는 우리들에게 아기 예수님, 모든 구원주 되신 아기 예수님을 선물로 보내주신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은혜에 감사해서 모든 생활 속에 주님 만나기를 소원하며 아버지의 자녀로 살아드리기를 원하는 하나님의 사람들 심령과 생애 후에 사랑하는 새생명 교회와 성탄절을 받은 모든 주의 백성들 위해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